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로노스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길드 던전 들어왔는데요. 이 길드 던전에 기간테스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머리 세 개 달린 용이 나왔어요. 오, 굉장히 세네요. 마법진도 쓰는데 상태물약 먹으면 되죠. 상태물약 먹었고요. 마법진이 생각보다 많이 뜨네요. 거의 다 잡아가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기간테스 클리어 했는데 크래프트 스톤 세 개 나오네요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